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여섯 배, 여섯 배.
허벌나기 좋구만. 안 맞네. 장난질이냐.
뻑! 나 정말 섭섭해.
허벌나기 좋구만. 허허, 저기요.
허허, 한 개가 붙어야 되는데. 아니!
쪽 kiss me baby.
아니, 아니, 아니죠. 나도 투자.
허허, 저기요.
그렇지. <laughs> 나도 투자. 그렇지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고!
원고다, 아가야.
투고.
두고 오아마 준비해 쓰겄다.
야, 파리생자구나.
허허허, 홍단.
쓰리고.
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쪽 kiss me baby.
난 무조건 나. 자, 역시 두 장, 두 장, 두 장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오.
너는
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오.
구사. 구사, 구사. 잠깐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구사야.
초단이라고라.
너 어쩔라 그래? 고.
원고다, 아가야.
강으로 먹을까? 피로 먹을까? <laughs> 투고.
두고 오아마 준비해 쓰겄다.
따지 말고. 쓰리고.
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몽따를 혹시나요? 퍼고.
보고 안 죽고 살아있어.
삼강 식후강.
사 점, 오 점, 육 점, 칠 점. 와, 또 붙으면 나네.
스톱, 동작 그만.
역시 두 장은 날 배신하지 않는다. 와, 징글 맞다, 두 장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하하하, 홍단. 원고다, 아가야.
가자. 어머나!
Come on, yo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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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많은 것 중에 폭탄꿀을 내줬어야만 했니?
안 맞네. 장난질이냐? 안 맞네.
잠깐만요.
장난질이냐?
아따, 비가.
삼광 아수라 발발타?
으이그!
두고 오아마 준비해 쓰겄다.
좀 크게 먹는 줄 알았더니. 으이그, 으이그.
안 맞네.
으이그!
장난질이냐? 스톱, 동작 그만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목표 금액은 사천사백사십사억에서 하도 안 돼가지고 사천삼백삼십삼억으로 잡았는데 못 찍을 것 같아요. 와, 이거 며칠 그냥 여기가 마이 구간인가봐. 진전도 없고. 홍단이요! 잠깐만요! 쌀이!
한 장, 커커커커 come on.
잠깐만, 잠깐만. 못 봤어, 잠깐만.
흔들었습니다.
아, 싸지 마라.
미션 실패? 안 맞네. 장난질이냐?
One go, break it down.
삼광 아수라 발발타?
고들인데요?
스톱, 여기까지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일단 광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
것이요?
어?
것이요?
어? 이번 판 또 기대를 아주 그냥 잠깐만요. 비가요. 예! 미쳤나봐. <laughs>
허벌나게 좋구만.
생유? 기다려봐, 빨리! 빨리, 빨리, 빨리!
흔들었습니다.
알았어. 흔드는 거 알았으니까 빨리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건 아닌 것 같아. 왜 싸?
원고다 아가야.
자뻑이길. 자뻑일 거야. 자뻑이겠죠?
두고 오하마 준비해 쓰겄다.
자뻑이야.
Let's get it.
님이
싹 쓸어버려.
쓸고.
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싹 쓸어버려.
그렇죠. 허거.
보고 안 죽고 살아있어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그렇죠. 설마 쓰라겠습니까?
삼광 아수라 발발타?
설마 쓰라겠어요?
파이브고 갈 때까지 가보자고.
설마요. 그렇죠. 됐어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한 번만 더 max로 먹으면 돼요. 한 번만 <laughs> 많이도 안 버래. 한 번만. 그렇죠?
미션 성공. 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한 장, 커커커커 come on.
아, 똥. 내 똥, 내 똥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아, 으짜스까.
님이, 님이는 욕도 아닌데?
안 맞네. 장난질이냐.
그 정도는 해야지 재밌는 거 아니야?
흔들었습니다. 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원고다 아가야.
뭔강이죠? 팔 강이요? 아, 이거 방만 먹읍시다.
스톱! 동작 그만.
Max 한번 먹으면 돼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아니, 아니구나. 아, 맞잖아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오.
너는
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오?
비.
폭탄, come on, yo.
어, 밑장빼기냐.
아, 너무 돌려 싸는구나. 아, 그걸 싸는구나. 자퍼? 난 고.
삼광 아수라 원고다 아가야.
발발타?
두고 오아마 준비해 쓰겄다. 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내가 싼 거기 때문에 뭐 큰 걱정 안 하고 골러 가는데, 가는데, 돈도 안
Let's get it.
보고 안 죽고 살아있어.
되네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Max, 한 번, 한 번. 한 번, 그래, 한 번. 많이지 말고. 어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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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 제발. 제발. 아, 갔어요. 아, 뒤로 붙어서 갔음, 쿠서가. 와, 이거 몸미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이게 뭐냐고? 이를 또 뽑아슈.
삼광 아수라 발발타?
미치고 팔짝 뛰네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일곱 배에서 와, 이거를, 패를 아주 그냥.
안 맞네. 장난질이냐?
참, 고돌이가 말이죠?
스톱, 여기까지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역시, <laughs> 두 장 두 장은 날 배신하지 않아. 좀 배신 좀 하고 그래, 봐봐, 봐봐. 나이스!
폭타! 어쩌을까?
아, 왜 한 개밖에 못 뺏어?
너, 나 정말 섭섭해.
야, 뺏고 뺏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니, 이거 뺏고 뺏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두 장, 둘이 좋아. 삼깡, 식후깡.
고돌이요. 아, 참, 고돌이가.
어이, 나 흔들었어?
도리도리 고돌이가?
허허, 저기요.
뭐? 나야? 아니잖아. 나 아닌데? 내기야? 왜? 왜 이래요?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뭐야, 내 걸렸나봐. 잠깐만. 뭔데? 아, 뭐예요? <laughs> 나 뭐 한 거야?
미션 실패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나 뭐 한 거가 아니라, 와, 이거 내기였어.
스톱, 여기까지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하, 고들이 버려. 고들이 뭐 한다고 그거. 아니, 잠깐만요.
안 맞네.
비가 말이죠.
장난질이냐?
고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원고다, 아가야.
아, 나. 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 두고.
두고 오하마 준비해 쓰겄다. 삼광 아수라 발발타.
강마까지만.
스톱.
동작 그만. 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어! 좋아요! 여기서 먹고 튈까? <laughs> 먹고 튀면 되는 거지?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. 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.
나이스! 육까지 빼었음.
허벌나게 좋구만.
고들이? 고들이 그러는 거 아니고, 비어. 아, 고들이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흔들었습니다.
아, 고들이요.
어이, 나 흔들었어? 안 맞네. 장난질이냐?
사광 커커커커 come on.
하, 뭘로 먹을까? 쿠사도 있구나. 스톱이네. 고들이 쿠사 다 나왔네, 스톱.
스톱! 동작 그만. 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진짜 max 한 번! 라스트 찍어보자, 라스트. 무조건 세 번. 세 번? 무조건 세 배. 무조건 세 배. 아, 비가 간절히 먹고 싶습니다만. 야.
한 장 커커커커 come on.
야.
삼광 아수라 발발타?
뭔 강이에요? 팔 강이요? 팔 강이요? 이런. <laughs> 너무 공평해, 또 이럴 때는. 너무 공평해. 사 점.
스톱! 동작 그만. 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야, 딜비 빼고 딱 여기서 max 나오면 돼요. 근데 또 미션이 안 받쳐주네. 미션이 안 받쳐줘. 와, 다섯 배면 됐어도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미션 실패.
자, 청단. 잠깐만. 아, 청단이었는데.
와, 그 중요한 순간에 삼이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아, 으짜스까.
삼광 성달.
아수라 발발타? 원고다 아가야.
쓰리피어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몰라.
두고 오아마 준비해 쓰겄다.
강도 잘라야지. 강 나왔다, 쓰리고. <laughs> 강 나왔다.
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역시 쓰리피?
보고 안 죽고 살아있어.
이야, 요거, 요거, 요거 쌍피라 말이죠. 그렇죠, 그렇죠. 미쳤나봐. <laughs> 미쳤나봐. 파이브고.
파이브고 갈 때까지 가보자고.
그렇죠.
사광 예술이구만.
잠깐만! 얼마 모자라요? 칠억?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싹쓰리.
요번판 참 거시기하다, 그죠, 패가.
안 맞네.
아, 잠깐만. 쪽에
한 장,
장난질이냐?
쓰리였는데.
커커커커 come on.
쪽에 쓰리였는데. 똥 내꺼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뻐, 밑장빼기냐?
잘했어.
뻐, 나 정말 섭섭해.
잘했어.
어이, 두 장이요?
그렇죠.
삼광 미션 성공.
아수라
두 장, 둘이 좋아.
발발타?
어쩔.
스톱, 여기까지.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비디오 판독 확인한 결과 안 좋은 듯 하네요. 와, 진짜 비 먹고 싶다. 나 뺏기나?
한 장, 커커커커 come on. What's up? Good re. One go, break it down.
뻐, 밑장빼기냐?
잠깐만요.
어이, 두 장이요?
됐어. 박터웠어.
못 먹으면 나 섭섭해.
법대로 왔어요, 이제. 쓸?
싹쓰리.
괜찮아. 투피 샀다.
Two go, come on, yo.
투피 사라고. 와, 일이 센자네.
안 맞네. 장난질이냐?
쭉, kiss me, baby.
너 일도 들고 있을 가능성이. 자, 투피에 쓸!
싹쓰리, three go.
데 없는 소리죠?
장난질 말고 손 잡아라.
<laughs> 무슨 말 하는지 속 모르겠대. 자, 여기서 한번 먹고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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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너는 나에게 한 장을 줄 것이요?
와, 이거 쿠사는 쿠사인데.
뻑! 나 정말 섭섭해. 폭탄, come on, yo!
일 뜨면 대박이다. 일 뜨면 대박. 와, 이러면 내가 고두리 가야 되니, 쿠사 가야 되니. 일. 그렇죠?
허벌나게 좋구만.
아! 잠깐만! 아니요, 못 나는 거였어? <laughs> 고.
원고다, 아가야.
야야야야, 줄게.
허허, 저기요.
그렇죠. 두고.
두고 오아마 준비했으겄다.
몸서 갑니다. 그렇죠?
고돌이 맛 좀 보겄어?
쓰리고.
쓰리고 아수라 발발타?
삼강 식후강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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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초단이라고라.